프놈크롬에는 톤레삽 호수가 품은 또 다른 풍경이 있는데 바로 연꽃밭입니다. 아름다운 연꽃이 탐스럽게 핀 이곳은 현지인들에겐 중요한 일터입니다. 연꽃밭에서 어떤 작업을 하는지 저도 따라가 보기로 했습니다.
아, 들어가나 보네. 오! 오! <laughs> 밑에가 완전 뻘 같은 진흙이네요.
먼저 연꽃의 열매, 즉 연밥을 채취합니다. 연밥이 꼭 벌집 모양으로 생겼죠? 이 연밥은 씨를 빼서 먹거나 또 말려서 여러 요리를 만든답니다.
This one.
쓰임새가 많다 보니 하나라도 놓칠까 꼼꼼히 연밥을 챙깁니다. 연밥을 따던 아저씨는 물속에 손을 넣어 뭔가를 꺼냅니다.
នឹងអាចញ៉ាំបាន
바로 연꽃의 뿌리줄기입니다.
ញ៉ាំបាន
음, 연 줄기도 먹나 보네요.
សារៈប្រយោជន៍របស់ឈូកស្លឹកវានឹងយើងអាចយកទៅខ្ចប់ម្ហូបឬក៏បាយក៏បានអឺកៅអៅវានឹងយើងអាចយកទៅទៅស្លស៊ុបផ្កាយើងអាចយកទៅថ្វាយព្រះ
그런데 그것뿐만이 아닙니다. 섬유질이 풍부한 연꽃의 잎자루에선 실도 뽑아냅니다.
네, 이 연 줄기를 이렇게 끊어보면 쭉 실처럼 길게 늘어나는 게 보이는데요. 이게 천연 실 재료로 사용된다고 하네요. 이야, 진짜 연은 이제 뿌리부터 꽃, 줄기 뭐 버릴 게 하나도 없네요. 와,
그야말로 이 연꽃 하나면 먹는 것과 입는 것이 바로 해결되는 거죠.
와, 뭐예요?
ទ្រូ ទ្រូដាក់ត្រី Yes.
드루, 드라이, 아, 통발. 이야, 여기 한가운데 통발을 설치해 놓으셨네.
과연 물고기가 잡혔을까요?
មានត្រីអាច ញ៉ាំ បាន
오, <laughs> 트라이! 우와!
연밭에서 물고기도 잡았으니 부수입이 꽤 짭짤한데요.
어. 오, 게도 있어요. <laughs> 우와. 진짜 많네요. 오.
នៅក្នុងឈូកនឹងមានត្រីច្រើនហើយខ្ញុំដាក់ទ្រូនឹង មួយថ្ងៃលើកម្ដងដើម្បីយកអឺគេគេត្រីនឹងយកទៅធ្វើម្ហូបញ៉ាំ។
음.
톤레사프 호수가 선물한 연밭에서 사람들은 다양한 방식으로 풍요를 누립니다.
안녕하세요.
한참 후 무거워진 배낭을 가지고 연밭을 나왔습니다.
បានចិត្តមាននេះ
이곳에선 반야 씨의 가족들이 연밥에서 씨앗을 꺼내 색깔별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បានតែចៃតិចចៃប្រាក់គ្រិនគ្រិនមិនដឹងមានអា
어린 딸이 참 야무집니다.
យើងបកអាយកគ្រឿបយកសំបុកមកចោល។
저도 가르쳐준 대로 씨앗을 꺼냅니다. 씨앗은 색깔에 따라 먹는 방법이 다르답니다.
អានេះស្ងោរហូបអានេះហារួចឲ្យស្ងួតលីង អាខ្ចីនេះហូបខ្ចីបានចាបាននេះហូប មកមើលបាន អាហូបមើលហូបមើលហូបមើល
오. 아, 이거는 바로 먹.
연꽃씨는 캄보디아에서 많이 먹는 간식이라는데 정말 달달하니 맛있습니다.
ចា
버려진 연밭 껍질은 그대로 이 개구쟁이 막내의 놀이기구가 됩니다. 그 사이 한쪽에선 식사를 준비합니다. 이들 음식에 당연히 연이 빠질 수 없겠죠? 캄보디아에서 고급 채소로 치는 연의 뿌리 줄기로는 여러 음식을 조리해 먹는데요. 이런 캄보디아식 국에도 넣고 돼지고기 볶음에도 곁들이면 그 향이 음식의 풍미를 더한답니다.
이 연잎에다가 밥을 넣는구나.
그런데 밥에도 은은한 연꽃 향이 나는 것 같아 그 안을 자세히 봤는데요.
<laughs> 밥에 연 씨앗도 들어있네요. 음.
ពុយខាមកហូបបាយ
មកមកមកកូនស្វាមួយនោះកូនស្វាតាមម៉ៃឡើងទាំងគួយគេ
연꽃밭이 그대로 식탁으로 옮겨왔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
드세요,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ទៅញ៉ាំ ទៅញ៉ាំចាំមកយក
온 가족이 다 함께 모여 정겹게 식사를 합니다.
아, 이 연잎이 밥그릇이네, 밥그릇. 아, 너무 귀엽네. <laughs>
그동안 연은 연근 요리만 알고 먹었었는데 이곳 연 요리는 어떤 맛일까요?
ញ៉ាំ
តានេះយកអត់ទៀត
ញ៉ាំ ញ៉ាំបាយ
음, 이 돼지고기하고 이 연 씨앗이랑 이 밥이랑 그 조합이 정말 잘 어울리네요.
មកទៅ ហើយ
돼지고기의 어떤 담백함과 여기 그 연 씨앗의 고소함, 그리고 밥까지 같이 먹으니까
តែមួយ
មិនឡាឈប់ញ៉ាំហើយ
진짜 맛있어요.
នេះចប់វា
과연 맛이 어떨지.
ដាក់ក្រៅឲ្យចាំបើចាក់ក្រៅ
음, 국물이 진짜 시원하네요. 음, 이 새우가 들어가서 그런지 국물이 정말 시원하고 이 연뿌리 이 향기가 쑥 퍼지는 게 정말 맛있네요. 음.
삶이 넉넉하진 않지만 마음만은 풍요로운 사람들.
ខ្ញុំហើយសប្បាយចិត្តព្រោះខ្ញុំមានម្ហូបស្រែដូចជាចេះចេះផលិតផលដែលបានមកពីក្នុងស្រែរបស់ខ្ញុំជាហើយអាហូបម្ហូបដែលអត់មានគីមីហើយយើងហូបត្រីបានស្លជាមួយក្អៅឈូកអីចេះ។
생명력 넘치는 신비로운 호수 톤레사프. 그곳에서 만난 사람들의 순수한 미소가 지금 저를 행복하게 만듭니다.